자, 안녕하세요. 신직업 칼리의 이제 뭐 딜 싸이클, 이제 이 친구가 어떤 식의 스킬을 가지고 있고 어떤 식으로 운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아츠, 헥스, 차크리, void까지 이렇게 있는데, 어 일단 메인 스킬은 요 차크리라는 스킬이 아무래도 메인으로 들어가고요. 스킬 설명을 읽어보시면은 void 계열로 몬스터 처치 혹은 보스 몬스터 공격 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차크리 생성. void가 뭐냐면은 이제 대시기, void rush, 요게 void고요. 그리고 사 차 스킬의 제자리에서 쓸 수 있는 void blitz까지, 요 두 개가 void고요. 요렇게 하면은 이제 생성이 됩니다. 그리고 요렇게 생성된 곳에 이제 파란색 테두리로 돼 있는 스킬 있죠? hex를 쓰면은 요렇게 어, 사출기로 나와서 공격이 들어가는 방식이고요. 자, 이제 그러면은 아츠가 뭐냐면은, 아츠는 쓰면은 그 void의 쿨 타임이 일 초씩 줄어요. 그래서 이 친구의 딜 싸이클 같은 경우에는 hex와 void blitz를 섞어서 쓰는 그런 딜 사이클을 지니고 있거든요. 약간 뭐 요런 느낌으로 보면은 사실 이해가 안 될 수밖에 없는데, 제가 딜 싸이클 자체를 연구를 많이 해봤는데 일단 말뚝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hex void blitz, hex void blitz, 이제 쿨일 때는 아츠 스킬 써주면서 어, 그런 식으로 가면 되는데요. 어, 좀 디테일한 설명은 이따 보여드리고 전분을 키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십 초를 딜하면은 얼마나 나오는지. 자, 버프 싹 올리고 요거 쓰고 요거 쓰고 설치하고 레투다 엔벌크 시드링 키고 설치하고 극딜기 이거 다섯 번 연타 넣어야 되거든요. 하나 둘 셋 넷 다섯 넣고, 자, 초기화하고 요거 쓰고 하나 둘 셋 넷 샥 샥 초기화 넣어주고 샥 샥, 자, 초기화 넣어주고 셋 넷 샥 샥 초기화 넣어주고 샥 샥 하나 둘 셋 넷. 자, 요거 쓰고 요거 쓰고 초기화 넣어주고 초기화 시키고 요거 쓰고 초기화 시키고 하나 둘 셋 넷 요거 쓰고 요거 쓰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초기화 시키고 다시 한번 쓰고 하나 둘 셋. 아, 사십 초가 넘어갔네요.
사십사 초긴 한데 어, Resonate Ultimatum 이 스킬 자체는 이제 삼십 초 지속이라서 뭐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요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숙련도에 따라서 좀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는 직업 아닐까 어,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 삼 분 사이클을 조금 세부적으로 뜯어서 설명을 드리면은, 그러니까 시작할 때 어떤 식으로 가냐면은 Chakram Split을 쓰고 Void Blitz 요렇게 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삼 차 스킬에 Chakram Sweep을 써야 되는데 요게 뒤로 이동하는 스킬이란 말이에요. 그리고 요 스킬과 이제 일 차 스킬에 있는 Void Rush 요거를 이제 아래 방향 키를 누르면서 같이 입력하면은 제자리에서 요렇게 뛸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초기화를 시키는 겁니다. Chrysanthemum으로 초기화를 시키고 이제 사 차 스킬에 Chakram Fury 하고 Void Blitz를 다시 쓰는 겁니다. 이게 한 사이클이고 이제 요거를 반복하면서 쿨이 되는 대로 최대한 돌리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전부 다 쿨일 때는 어떻게 하냐, 이제 한 번 다 돌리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쓰고 초기화 시키고, 자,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 초기화 시키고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 하면 돌아요. 여기 아래에 보셨다시피 그래서 요렇게 Void Blitz를 돌리시면 됩니다. 이게 쿨뚝 없는 기준이라서 아마 쿨뚝을 안 쓰시는 분들한테 딱 맞을 거예요. 그래서 보편적으로 쿨뚝을 안 쓰는 유저, 못 쓰는 유저 분들도 많을 테니까 요런 식으로 가져가면 됩니다. 일단 이 친구의 딜 사이클을 짜면서 확실히 느낀 거는 스플릿을 제외하고 이제 Fury랑 Sweep 요 두 개가 후딜이 매우 길어가지고 어, 실전에서도 조금 써먹기가 힘들더라고요. 딜이 좀 잘 나오는데 이 사 차 스킬 두 개는 요 부분이 조금 개선이 되어야 하는 부분 아닐까 싶습니다. 이 친구 문제점이나 이런 거 따로 다루긴 하겠지만 뭐 제가 당장 딜적인 부분에서는 요런 게 살짝 좀 아쉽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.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최대한 제가 많이 알려드릴 수 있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